7월 21일 월요일 하나님 말씀 에스겔 3장 1절부터 15절입니다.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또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발견한 것을 먹으라. 너는 이 두루마리를 먹고 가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말하라 하시기로 내가 입을 벌리니 그가 그 두루마리를 내게 먹이시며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내가 네게 주는 이 두루마리를 네 배에 넣으며 네 창자에 채우라 하시기에 내가 먹으니 그것이 내 입에서 달기가 꿀 같더라. 그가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스라엘 족속에게 가서 내 말로 그들에게 고하라. 너를 언어가 다르거나 말이 어려운 백성에게 보내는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 족속에게 보내는 것이라. 너를 언어가 다르거나 말이 어려워 내가 그들의 말을 알아듣지 못할 나라들에게 보내는 것이 아니니라. 내가 너를 그들에게 보냈다면 그들은 정녕 내 말을 들었으리라. 그러나 이스라엘 족속은 이마가 굳고 마음이 굳어 내 말을 듣고자 아니하리니 이는 내 말을 듣고자 아니함이라. 보라, 내가 그들의 얼굴을 마주하도록 내 얼굴을 굳게 하였고 그들의 이마를 마주 보도록 내 이마를 굳게 하였으되 내 이마를 화석보다 굳은 금강석 같이 하였으니 그들이 비록 반역하는 족속이라도 두려워하지 말며 그들의 얼굴을 무서워하지 말라 하시니라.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내가 네게 이를 모든 말을 너는 마음으로 받으며 귀로 듣고 사로잡힌 내 민족에게로 가서 그들이 듣든지 아니 듣든지 그들에게 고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이 이러하시다 하라. 때에 주의 영이 나를 들어 올리시는데 내가 뒤에서 크게 울리는 소리를 들으니 찬송할지어다 여호와의 영광이 그의 처소로부터 나오는도다 하니 이는 생물들의 날개가 서로 부딪히는 소리와 생물 곁에 바퀴 소리라. 크게 울리는 소리더라. 주의 영이 나를 들어 올려 데리고 가시는데 내가 근심하고 분한 마음으로 가니 여호와의 권능이 힘있게 나를 감동시키더라. 이에 내가 델 아빕에 이르러 그 사로잡힌 백성 곧 그발강가에 거주하는 자들에게 나아가 그 중에서 두려워 떨며 7일을 지내니라. 아멘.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지난 주말부터 저희가 에스겔서 함께 이제 나누고 있는데요. 주일 본문에 관한 내용이 에스겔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부르셨는가, 그리고 왜 부르셨는가, 보내려고 그를 부르시죠. 에스겔을 이스라엘 민족에게 보내주셔서 그리고 말씀을 전하게 하실 목적으로 이제 그를 세우시죠. 그런데 이제 중요한 건 그 주말 본문에 이런 얘기가 있어요. 네가 아무리 이야기를 해도 사람들이 듣지 않을 것이다. 그러면 안 불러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어차피 안 들을 거니까 들려줄 필요가 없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듣지 않더라도 그들에게 간절히 전하기를 원했던 거죠. 그러니까 에스겔을 부르시고 듣지 않는 사람들에게 가서 굳이 전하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마음이 무엇인지를 이제 주말 본문이 우리에게 잘 보여주죠. 그래서 오늘 본문은 그렇게 하나님이 세우고 보내시고 말씀의 사람으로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어떻게 준비시키는지에 관한 이야기가 이제 본문에 나옵니다. 오늘 본문에도 이제 주말 본문에 나왔던 것과 이제 반복되는 내용이 등장을 하는데요. 몇 가지 부분만 좀 같이 보고, 그리고 적용해 보겠습니다. 먼저 1절부터 3절까지 같이 읽읍시다. 시작. 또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발견한 것을 먹으라. 너는 이 두루마리를 먹고 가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말하라 하시기로 내가 입을 벌리니 그 두루마리를 내게 먹이시며 이르시되 인자야, 내가 네게 주는 이 두루마리를 네 배에 넣으며 네 창자에 채우라 하시기에 내가 먹으니 그것이 내 입에서 달기가 꿀 같더라. 첫 번째 오늘 본문에 나오는 내용이 두루마리 환상인데, 말씀을 먹고 말씀의 사람이 되라, 이 이야기인 거죠. 중요한 건 일반적으로 두루마리는 먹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먹는 것처럼 생긴 게 아닌 거죠. 그러니까 먹고 싶어 할까요? 아니죠. 그러니까 두루마리라고 하는 그 모양이나 형태 자체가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먹어왔던 것이 아니고 먹을 만한 것도 아니었어요. 먹음직스럽지도 않았겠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것을 먹으라 이야기하죠. 말씀대로 먹었더니 결론은 3절 마지막에 그 달기가 꿀 같았다. 그러니까 먹어보니까 꿀 같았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이 부분이 이제 우리한테 중요한 것 같아요. 하나님 말씀은 아주 선명하게 뭔 말 하라 혹은 뭔 말 하지 마라, 이 두 개로 분명히 나눌 수 있거든요. 근데 하고 싶은 것을 하라고 하거나 우리가 하기 싫은 것을 하지 말라 이렇게 얘기 안 하세요. 반대죠. 하고 싶지 않은 것은 하고 싶지 않아 하는 거, 우리가 피하고 싶은 건 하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반대로 우리가 적극적으로 하고 싶어 하는 것들은 다 하지 말래요. 우리가 하고 싶어 하는 것들이 별로 좋은 게 아니라는 거죠. 사람들은 다 내 마음대로 해야, 내가 원하는 대로 해야 인생이 달다 이렇게 느끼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이 본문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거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대로 하면 인생이 달다.
이걸 경험할 수 있다. 이걸 보여주는 거죠. 결국 이 본문의 배경이 되는 이제 남유다의 멸망, 그것이 왜 생겼죠? 말씀대로 안 해서 그렇죠. 하라는 걸 하지 않고 하지 말라는 걸 계속 해왔죠. 그러니까 그들의 인생이 자기들은 만족스럽고 단 것 같았는데 결국은 파멸로 가잖아요. 그것과 상징적으로 대비적으로 이 본문이 우리에게 보여주죠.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하는 것이 그의 인생의 달콤함을 느낄 수 있는 방법이다. 반대로 하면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하지 않으면, 즉 그의 인생의 쓴맛을 보게 되는 거죠. 이 본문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일반적으로 적용할 수 있는 게 그거죠. 먹음직스럽거나 먹을 수 있다거나 그런 게 아니었죠. 그런데 말씀대로 먹으라 하시니까 먹었더니 달았던 거잖아요. 그러니까 성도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를 보여주는 거죠. 하고 싶은 것을 다 하며 사는 인생이 우리에게 달콤한 인생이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따라 사는 것이 결국 우리에게 달콤한 인생을 선물해 준다. 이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죠. 이 부분을 우리가 좀 적용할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결국 에스겔이 해야 할 일이 무엇인가? 사람들도 듣지 않고 예레미야도 하나님 말씀 전하면서 사람들에게 미움받은 거를 에스겔이 다 봤잖아요. 자기도 지금 비슷한 일을 해야 되거든요. 그러면 별로 하고 싶지 않겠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나를 믿고 나를 선택해서 나를 세워주셔서 그 일을 하게 하시니 그 일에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내 인생을 달콤하게 하실 거다. 이런 약속을 또한 이 본문을 통해 주는 거죠. 우리에게 적용할 건 한 가지인 것 같아요. 내 맘대로 하는 인생을 살 것인가? 하나님 뜻대로 따르는 인생을 살 것인가? 무엇이 우리 인생에 더 달콤한가? 전자가 아니라 후자이다. 이것을 우리에게 좀 적용할 필요가 있는 것 같고요. 그 이후에 4절부터 7절까지가 이제 가서 전하라, 주말 본문에도 나왔던 가서 전하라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사람들이 내 말을 듣지는 않을 거다. 좀 본문을 읽어보면 4절부터 7절까지 다 읽읍시다. 시작. 그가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스라엘 족속에게 가서 내 말로 그들에게 고하라. 너를 언어가 다르거나 말이 어려운 백성에게 보내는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 족속에게 보내는 것이라. 너를 언어가 다르거나 말이 어려워 내가 그들의 말을 알아듣지 못할 나라들에게 보내는 것이 아니니라. 내가 너를 그들에게 보냈다면 그들은 정녕 내 말을 들었으리라. 그러나 이스라엘 족속은 이마가 굳고 마음이 굳어 내 말을 듣고자 아니하리니 이는 내 말을 듣고자 아니함이로라. 이스라엘 백성에게 가서 전하라는 거죠.
그러나 그들은 듣지 않을 것이다. 그럼 되게 중요한 게, 그럼 직접 들려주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사람이 전하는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면 사람들이 어? 뭐지? 이렇게 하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예레미야가 전한 하나님의 말씀을 안 믿었잖아요. 그러니까 예레미야 없이 하나님께서 좀 하늘에서 나는 소리, 뭐 땅에서 울리는 소리, 공기 중에 울리는 소리로, 이런 방법들로 신기하고 신박한 방법으로 사람들에게 직접 하나님 말씀을 들려주면 사람들이 믿죠. 그러니까 우리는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왜 굳이 하나님은 직접 들려주시는 방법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직접 들려주시지 않고 사람을 통해서 들려주시는가? 이유가 있어요. 하나님이 직접 들려주시면 믿음이 필요가 없습니다. 네, 사람을 통해서 전해주시면 그걸 듣고 순종할지 안 할지 사람들이 결정하잖아요. 거기엔 뭐가 필요하면 믿음이라는 게 필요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사람 사이에서 가장 요구하시고 원하시는 게 뭐냐면 나를 믿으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직접 다 보여주시고 하나님이 직접 다 들려주시고 하나님이 직접 다 확인시켜 주시면 우리는 잘 믿을 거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나 아니, 그거는 믿음이 필요가 없는 거죠. 그래서 믿는 건 믿음이 아닌 거예요. 근데 대신 들려주고 대신 전해줘서 믿게 하는 건 그걸 듣고 믿기로 다짐하고 결정한 사람들이 의지적으로 결단하고 내는 믿음이 필요한 거거든요. 하나님은 무엇을 믿음으로 보시냐면 전자가 아니라 후자를 믿음으로 보시는 거죠. 그래서 믿음은 무엇으로부터 나오는가? 들음에서 나오는 거죠. 하나님이 보내신 사람이 가서 들려주면 그것을 듣고 아, 내가 저걸 따라야 되겠다. 왜냐하면 그게 저 사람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청종은 들음에서부터 시작이 되는 거죠. 여기엔 반드시 무엇이 필요하냐면 믿음이 필요해요. 즉 하나님은 이 본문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원하시는 믿음이 있죠. 보지 않고 믿는 거. 보지 않고 믿는 거. 확인하지 않고 믿는 거. 그게 진짜 믿음이니까요. 근데 우리는 보면 더 잘 믿을 것 같아, 이렇게 생각하죠. 아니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지금 우리 시대에도 간접적으로 말씀하십니다. 직접 막 들려주시고 직접 보여주시고 이런 건 생각보다 굉장히 적어요. 대신에 간접적으로 기록해 놓으신 하나님의 말씀이 있죠. 기록된 성경. 그리고 선포된 하나님의 말씀이 있죠. 설교 같은 거.
이런 걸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떻게 하시냐면 지금도 간접적으로 말씀하시는 거죠. 왜 이렇게 하시는가? 거기는 그걸 듣고 따를 것이냐, 믿을 것이냐, 아니면 그렇지 않을 것이냐 하는 우리의 결단과 의지적인 선택이 들어가죠. 요게 믿음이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에게 뭘 원하시냐면 믿음을 원하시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지금 시대에도 에스겔처럼 누군가를 선택하셔서 누군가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시는 거죠. 저는 이게 진짜 믿음의 가치인 것 같아요. 왜 안 보여주시나? 더 잘 믿을 것 같은데. 아니요. 보여주시면 믿음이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보지 않고 믿는다면, 그러면 믿으면 결국 가서 보게 되겠죠. 이게 진짜 참 믿음이라는 거 우리에게 좀 적용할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말씀을 전하는 사람에게 필연적으로 찾아오는 어려움이 있는데 그게 뭐냐 하면 9절에 나옵니다. 9절 같이 읽읍시다. 시작. 네 이마를 화석보다 굳은 금강석같이 하였으니 그들이 비록 반역하는 족속이라도 두려워하지 말며 그들의 얼굴을 무서워하지 말라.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듣고 전해요. 그런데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고 얘기하죠. 예레미야처럼 고통도 받고 고난도 받고 또 따돌림도 받고 이런 시간을 보내게 되겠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게 영광스럽긴 한데 그들에게 찾아오는 실질적인 어려움 본문의 두 가지죠. 사람이 두려워지고 사람이 무서워지는 것. 근데 이거를 극복하는 방법은 그들보다 더 크고 강하신 하나님께 붙잡힐 때에만 가능한 것 같아요. 예레미야도 이 두려움이 있었고 예레미야도 사람들이 무서웠죠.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지 않으면 내 가슴에 불이 일어나는 것처럼 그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과 하나님 아버지가 사람들을 생각하시는 그 사랑의 마음이 예레미야 가득했거든요. 그게 있어서 그 일을 할 수 있었던 거죠. 우리는 다 우리가 두려워할 만하거나 우리가 무서워할 만한 일들을 없애주시면 그 일을 잘할 거다 이렇게 생각해요. 근데 하나님은 그거를 없애주시는 게 아니라 그게 있지만 그것보다 더 크고 강하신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는 거죠. 그러면 이 말하는 사람이 진짜 뭐가 돼요? 확신에 찬 믿음의 사람이 되겠죠. 여러분, 전달자가 확신에 차 있지 않으면 그걸 듣는 사람에게 그 확신이 전달이 될까요? 전달이 안 되겠죠. 그러니까 이게 너무 필요한 거예요.
우리의 많은 기도는 내가 두려워하는 것, 내가 무서워하는 것들이 사라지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오늘 이 본문에서 에스겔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게 해주시고 깨닫게 해주시는 건 뭐냐면 그것보다 더 크고 강한 내가 있어. 그 하나님 때문에 이 두려움과 이 무서움이 극복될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게 훨씬 더 좋은 거라는 걸 우리에게 보여주는 거죠. 이걸 우리에게 적용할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본문 10절 같이 읽읍시다. 10절 시작. 또 내게 이르되 인자야, 내가 네게 이를 모든 말을 너는 마음으로 받으며 귀로 듣고. 말씀을 마음으로 받고 귀로 들어야 하는 이유, 그것이 무엇이냐면 아까 말씀드린 그래야만 두려워하지 않고 무서워하지 않고 확신 속에서 이 말씀을 전할 수가 있는 거죠. 두 종류의 말씀 전달자가 있는 것 같아요. 확신 속에서 말씀을 선포하는 사람이 있고, 확신이 없는데 말씀을 전달하는 사람이 있고, 그러니까 둘 다 하나님 말씀의 통로가 되긴 하는 거예요. 근데 확신을 가지고 그 말씀을 마치 하나님이 이야기하듯이 선포하는 사람이 있고, 확신은 없고 하나님이 말씀하셨으니 그리고 이 말을 전하라 하셨으니 그 말을 전하기는 하고, 그러면 누구의 말이 더 사람들에게 영향력이 있는가? 당연히 확신 있게 선포하는 사람이죠. 이게 이 본문 속에만 나오는 것 같지 않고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두 종류의 사람이 있어요. 말씀을 인용하는 사람이 있고요. 말씀을 적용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말씀을 인용하는 사람들은 자기 삶에 적용을 안 시켜요. 왜냐하면 확신이 없어요. 그래서 인용만 합니다. 그리고 전달만 해요. 그런데 말씀을 적용하는 사람은 그 말씀에 대한 확신이 있어요. 그래서 그걸 전달하기도 하지만 자기 자신에게 적용하는 인생을 사는 거죠. 중요한 건 말씀의 인용자는 마음으로 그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은 사람이지만 말씀의 적용자는 마음으로 그 말씀을 받아들인 사람이죠. 그래서 단순히 말씀을 귀로 듣는 것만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의 마음으로 그 말씀을 받는 것이 왜 중요한지를 이 본문이 우리에게 알려주죠. 이걸 우리에게 적용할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말씀의 인용자가 될 것이냐, 말씀의 적용자가 될 것이냐, 그 차이는 우리가 그 말씀을 귀로만 들을 것이냐, 아니면 귀로 들을 뿐 아니라 마음으로 받을 것이냐, 이 차이에서 생기거든요. 전자가 아니라 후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14절 말씀 같이 볼까요? 시작. 주의 영이 나를 들어 올려 데리고 가시는데 내가 근심하고 분한 마음으로 가니 여호와의 권능이 힘있게 나를 감동시키더라.
하나님의 말씀은 이거죠. 너가 가서 들려줘야 돼. 그런데 듣지 않을 거야, 사람들이. 그러면 에스겔의 입장에서는, 그죠, 근심이 되는 측면이 있죠. 저들을 어떻게 회복시켜야 할 것인가. 이건 되게 근심이 되는 측면이고, 또 하나는 뭐냐면 하나님이 이런 마음으로 알려주시는데 왜 그들은 듣지 않는가. 그러니까 분노의 마음, 이 두 가지 마음이 교차적으로 계속해서 왔다 갔다 하는 거죠. 그런데 이제 중요한 게 있죠. 이런 마음으로, 근심하는 마음과 분노하는 마음으로 계속해서 그 일을 할 수 있는가? 그렇지 않죠. 근심해서 그 일을 열심히 하다가 듣지 않아서 분노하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다시 근심하지 않습니다. 그만두죠. 하나님 이걸 너무 잘 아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의 에스겔에게 어떻게 하시냐면, 여호와의 권능이 힘있게 나를 감동시킨다. 하나님의 성령의 충만함으로 지금 에스겔에게 임해 주시는 거죠. 근심으로 시작을 했고, 염려로 시작을 했고, 사랑으로 시작을 했지만 분노로 끝나지 않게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계속해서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결국 하나님의 일은 무엇으로 하는가? 소명, 사명, 필요, 내 힘, 내 능력, 그걸로 시작하긴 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계속해서 유지해 갈 수 있는 힘은 무엇인가? 그것들이 아니죠. 오늘 본문에 나오는 여호와의 권능이 나를 감동시키는, 성령의 충만함 가운데 내가 임하게 되는, 즉 나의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힘으로 일을 하는 거죠. 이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이건 것 같아요. 오늘 하루를 내가 내 힘으로 살아갈 것인가, 주님의 힘으로 살아갈 것인가. 전자가 아니라 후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